꽃놀이를 가봅시다. 아, 시원하다. 자, 여기가 국회의사당입니다. 국회의사당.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사당. 우리나라에 피지컬 백이 있다면 여기는 피지컬 삼백을 찍어도 되는 맨날 피 터지게 싸우는 국회의원들이 있는 국회의사당입니다. 지금 이번 주가 여기 국민의 선택, 여기 보이시죠? 이번 주가 또 새로운 파이터들을 뽑는, 국회의원 새로운 파이터들을 뽑는 그런 주이기도 하죠. 이제 다음 주면은 새로운 파이터들이 또 양성이 되는 그런 국회의사당입니다. 어, 국민은 뒷전이고 자기네들끼리만 자기네들 밖으로 피 터지게 싸우는 곳이기도 하고, 근데 여기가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개방을 해줍니다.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개방은 아니고 벚꽃축제 때 되면은 이렇게 개방을 해서 사람들이 와서 사진도 찍고 벚꽃 구경도 하고 자유롭게 들어와서 쉬고 놀 수 있는 공간을 개방하는 그런 벚꽃축제 기간입니다. 벚꽃 구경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국민의 선택, 당신은 어느 당인가요? 새로운 파이터를 소개합니다. 이야, 위에서 보는 게 훨씬 낫네? 내려가는 것보다. 근데 확실히 많이 피긴 폈다, 그지? 이런 데가 있었네. 몇 번을 왔는데 여기를 못 봤어? 야, 근데 만개 제대로 했다, 야. 다른 데는 축제 제대로 못 봤다는데 이건 제대로 폈어. 그럼 내려가 보자.
이제 부모님들께서는 하객분들을 향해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이 자리를 축복하기 위해서 먼 길을 와주신 하객분들께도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하객 방향으로 인사.
<laughs> 아, 사람 많다. 발에서 연락? 양말 두꺼운 거 신었지?
아니, 얇은 거.
그럼? 근데 왜?
얇은 거 신어야지. 두꺼운 거 신으면 더 산대.
너 지금 너 역에서 너 혼자 기모 바지 입었을 거야.
응.
그러니까 없지. <laughs>
아니, 발, 발만, 그 발바닥이 그래.
너 등산하니까 그런가 봐.
얘가 발이, 아니, 신발이 그런 것 같아.
응.
보, 발 보호하는 것 같은데?
어.
온도 보온하는 거.
음.
이런 거 사야지.
작년에보다 많은 것 같아.
응. 이렇게 이렇게 꽃 사진 찍기 좋은 데는 다 이렇게 줄 서서 사진.
와, 야, 진짜 뭔지 알겠어. 와. 진짜? 와, 완전.
이쪽으로 가자. 어, 사진 잘 나오네. 여기 사진 잘 나오겠다, 그지?
어?
여기 사진 잘 나와.
왜?
<laughs> 자기 머리에 <laughs> 혼자 꽃 뿌리고 왔어?
그래.
가만 안 둬. 이렇게 어떻게 벚꽃 축제를 제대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가자!
너 까먹지?
안 까먹었어.
뭐 또 수작이 있어?
없어.